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팔 일 오전 여덟 시 일 분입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입니다. 자, 지난밤 월가의 움직임 그리고 디지털 자산 시장의 뉴스를 정리해 드릴 텐데요. 이제 바로 다음 주에 성탄절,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있고 이제 내일 이맘때쯤이면 저희는 미국 연준의 금리 결정을 아, 알게 될 텐데요. 그래서 오늘 방송 주제는 성탄절 전후로, 크리스마스 전후로 암호화폐 시장, 디지털 자산 시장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비트코인은 어떻게 됐는지 이런 거를 과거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연준의 금리 결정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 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 같이 방송에 참여해 주시는 여러 구독자 여러분들, 박영수님, 핑큐 은규찍님, 금빛찰라님, 가자 제이디제이님, 민트보험병님, 김병수님, 존 윌리엄스님, 김은님, 팀카이님, 어, 제익안님, 제이지김님, 어쩌다 한번 해외여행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에스엠리 일구칠육님도 지금 도쿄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하이오 이렇게 크립토코리아 파이팅 해주셨습니다. 음, 어쩌다 한번 해외여행님은 내년도에 미국 갈 계획이 있으시다고, 크립토, 그러니까 디지털 자산 투자를 좀 잘 하셔서 그 여행에 풍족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기대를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크립토 코리아를 외치는 이유가 있죠. 어제 오후에도 제가 방, 어, 기사를 하나 썼었는데 올해에 가장 많이 암호화폐를 들고 있는 기업, 개인, 기관, 정부 이런 랭킹도 나왔었는데 어, 그 랭킹 십 등 안에 우리나라는 없었습니다. 개인도 없고 기업도 없고 기관도 없고 정부도 없고. 크립토코리아 외쳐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지난밤 뉴욕 시장에서 어, 백팔 케이 십만 달러하고도 팔천 불 어, 터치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이제 이익 매물이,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와가지고 지금 아시아 시장에서는 백오 케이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아, 이 디지털 자산 시장만 조정을 받은 게 아니고요. 어, 월가 전체가 조정을 좀 받았어요. 왜냐하면 연준의 금리 결정을 지켜봐야 되니까 그런 거고, 어제 이제 예고가 됐던 리플 랩스의 스테이블 코인 리플 유에스디가 상장이 됐다. 요거 이제 짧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연준하고 트럼프 사이의 어떤 긴장 관계, 요 얘기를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타, 오자가 있었네요. 트럼프가 아니고 트럼프입니다.
그리고 어, 산타랠리 분석을 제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제 메사리라고 하는 리서치 회사 되게 유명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내년도 전망을 내놨는데 거기에 이제 여러 애널리스트들이 자기가 보유해야 될 코인들을 쫙 열거를 해가지고 그거를 제가 어, 챗지피티에 집어넣어서 이제 이 몇 개나 카운팅이 어, 몇 명이나 그 추천을 했는지, 뭐 정확하게 말하면 추천의 의미는 아닙니다만, 아, 이제 이, 이 코인은 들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그런 이제 횟수를 제가 셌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기사도 나갔는데 그 중에 유독 제 눈에 뜰, 그, 제 눈길을 끌었던 코인이 이제 하이퍼리퀴드라고 하는 그 알트코인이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조금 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하이퍼리퀴드를 충분히 공부한 건 아닌데 아주 굉장히 재밌는 요소가 있어서 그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하이퍼리퀴드가 일종의 덱스인데 어쨌든 이게 왜 주목을 끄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아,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상장이 된다고 했는데 실제로 상장이 됐습니다. 이건 이제 리플 진영, 어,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많이 기다리던 그런 거였고, 어, 요렇게요. 요, 이, 리플이 예고한 업홀드라고 하는 암호화폐 거래소에 가서 보면, 어, 가상자산 거래, 어, 디지털 자산 시장, 자, 디지털 자산 거래소에 가서 보면 이렇게 리플 유에스디라고 이름을 달고 알엘유에스디 해가지고 찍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게 영 점 구구구구구 달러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스테이블 코인이니까 원래 일 달러가 되는 게 정상이니까 요런 정도 오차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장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어, 상장되기 전에는 이런 덱스 같은 데서, 어, 한 개의 리플 유에스디를 리플 백, 오백십일 개랑 바꾸자 뭐 이런 그 호가도 나와가지고 리플 씨티오가 난리가 난 적이 있죠. 근데 지금 보니까 원래 리플 랩스사가 예고했던 이 리플 유에스디 상장된 거래소가 몇 개 있거든요. 그 거래소에 제가 뭐 다 찾아본 건 아닙니다만 한 세 군데 들어가 봤는데, 어, 거래가 그렇게 확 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일단 이름은 올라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테더도 있고 유에스디씨, 그러니까 유에스디 코인, 어, 서클사가 하는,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가 지원하는 요 암호화폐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리플 유에스디와 테더와 유에스디씨 이렇게 일단 삼 파전으로, 왜냐하면 리플 유에스디, 이, 에, 리플 스테이블 코인인 리플 유에스디는 리플의 그 커뮤니티에 강력한 지원을 <laughs> 받고 있으니까 이렇게 삼강 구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왜 시장이 조정을 받는가? 그러니까 암호화폐 시장은 잘 가고, 어, 디지털 자산 시장은 잘 가고 있는데 왜 월가가 두려워하는가에 대한 얘기인데요. 이게 지금 이제 어제 나온 뉴욕 타임즈의 기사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이제 제롬, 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키가 정말 커요, 그죠? 어, 제롬 파월 의장하고 이렇게 사진을 그렇게 찍은 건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해가지고. 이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 대통령이 됐을 때에 제롬 파월 의장을 지명을 해가지고 백악관에서 이제 사진 찍고 이제 나오는, 걸어 나오는 모습이에요. 근데 보면은 이제 이 참 이 사진 작가, 사진 기자들이 이런 걸 잘 하는데, 트럼프는 이 풍채도 크고 당당하고, 제롬 파월 의장은 이렇게 가지런히 보시면 여기 앞, 앞에 이렇게 손을 뭐 서류를 하나 들고 있잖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가지런히 하고 있는 모습이고, 대통령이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면은 그걸 듣고 있는 것 같은 그 상하 관계가 딱 있는 것 같이 느껴지잖아요. 상하 관계가. 그리고 나서 제롬 파월 의장이 트럼프 대통령 일기 때에 금리 인하 문제를 놓고 트럼프하고 완전히 틀어졌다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막 대놓고 얘기했거든요. 금리 내려라. 근데 제롬 파월 의장은 안 된다. 그리고 싸웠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예, 대통령이 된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연준 의장은 여전히 제롬 파월이니까. 그래서 이 뉴욕타임스 기사는 뭐냐 하면 연준 내부 분위기를 보여준 건데, 연준 내부에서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그 새로운 경제정책, 관세, 감세, 이민 이거와 관련해서 공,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는 분위기라는 거예요. 괜히 이거 공개적인 자리에서 얘기했다가 이게 회의록이라도 남으면 어? 누가 내 정책에 반대했어? <laughs> 이런 거 들을까봐 쉬쉬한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어, 연준은 중앙은행이고 중앙은행에 있는 사람들은 다 이코노미스트잖아요. 경제학자들이라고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의 이 관세, 감세, 이민 이 세 가지는 사실은 다 인플레이션 위협을 주는 요소예요. 관세를 낮추면, 아, 관세를 높이는 거지. 관세를 높이면 수입 물가가 당장 올라가고, 세금을 낮추면, 어, 세금을 낮춘다는 얘기 뭐예요? 일반 국민들의 가처분 소득이 올라가니까 막 소비가 늘어날 거 아니에요. 뭔가 투자도 하고 소비도 늘어나. 그러면 이제 인플레이션 압력이에요, 그것도. 그 다음에 이민. 이민은 뭐냐면 내쫓는 거잖아요. 불법 이민자를 내쫓겠다고 하고 있으니까. 그런 상태에서는 그 노동력의 감소를 의미하거든요. 근데 이제 어제 기사를 보니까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 대통령하고 엘살바도르 쪽하고 엘살바도르 대통령하고 이제 협상을 해가지고 미국에서 수백만 명의 불법 이민자를 쫓아낼 건데, 그러면 그 불법 이민자를 어디로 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멕시코하고 엘살바도르하고 어, 우리가 내보내는 그 불법 이민자들을 받을래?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벌써. 그러니까 트럼프가 굉장히 그 실행력이 뛰어난 사람이죠. 자기가 말만 한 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행동에 옮길 태세예요. 근데 미국에서 한꺼번에 수백만 명이 이탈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뭐 불법 이민자들 다 내보내는 게 당연하지. 미국 사람들은 좋아할 텐데 미, 미국의 시민권자들은 그럼 당장 일자리는 어떡할 거야? 그 양반들이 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 근데 물론 그게 하이어 아주 이제 임금이 높고 이런 일은 아니지만 어쨌든 어 <clears throat> 그 양반들이 담당하던 일자리가 당장 공백이 생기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은 거 있지 않습니까? 한 번에 수백만 명을 내보내겠다고 지금 그러고 있으니까 거기 딸린 식구들, 예? 심지어 미국은 거기서 어, 미국에서 태어난 아, 아이들의 경우에는 엄마 아빠가 불법 이민자여도 미국 시민권자예요. 거기서 태어났다면. 근데 같이 내보내겠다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엄마 아빠만 내보내면 이제 이산가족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아, 윤리적으로 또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 어쨌든 지금 트럼프는 하겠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래서 이런 관세, 감세, 이민 이 세 가지 정책이 다 인플레이션 요소예요. 그래서 연준 내부에서는 이번에 금리 인하는 이십오 비피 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금리 인하를 좀 천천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뿐만이 아니라 어저께 나온 그 소매 판매 같은 경우에도 예상치보다 높았어요. 그러니까 물건이 많이 팔린다고요. 물건이 많이 팔린다는 얘기는 소비가 강하다는 얘기잖아요. 소비가 강하다는 얘기는 인플레이션 압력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연준이 지금 걱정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너무 시장이 달려 지금. 예를 들면 어, 에스앤피나 나스닥은, 나스닥의 경우에는 사상 최고치를 찍고 지금 계속 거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물론 다우존스 지수는 지금 구 일째 떨어지고 있어요. 다우존스는 이제 약간 올드한 인더스트리, 어, 중후장대 산업, 굴뚝 산업 뭐 이런 쪽이 많으니까. 그래서 거기는 구 일째 떨어지고 있는데 에스앤피, 나스닥 같은 경우는 또 잘 나간다고요. 특히 테슬라 이런 게 주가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디지털 자산 시장 장난이 아니지. 지금 뭐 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돈이 막 쏟아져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십만 달러 넘기고 지금 십만 달러 하고도 팔천 달러를 터치하고 막 이러는 게, 어, 중앙은행이 보기에는 불편하지. 중앙은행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인정 안 하는데 불편하다고요. 이게 왜 이렇게 시장이 난리지? 이거 우리가 금리를, 어, 낮추는 게 아니라 뭔가 멈춰야 되는 거 아니야? 금리 인하를 멈춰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자, 전통적으로 우리가 하는 말이 있죠. 파티장에서 꼭 파티를 파토를 넣는 게 누구다?
중앙은행 사람들이에요. 파티라는 게 뭐예요? 시장이 막 흥청망청하고 막 주식, 주식시장도 올라가고 부동산 가격도 올라가고 어? 음, 비트코인 가격도 올라가고 다 좋아. 다 좋은데 그때 딱 맨 마지막에 나타나가지고 어, 중앙은행 사람들이 파티 끝났어요. 집으로 가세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누구다? 그게 중앙은행이에요. 금리를 올려가지고 꼭 파토를 내는 사람이 있다고. 어? 아주 왕따를 시켜버려야지. <laughs> 신나게 놀고 있는데 집에 가라고 그러면 기분 좋겠습니까? 중앙은행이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약간 중앙은행이 불편해요. 너무 올라가는 게 시장이. 물론 통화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시장을 보고 하는 건 아닙니다만 그 영향을 주거든요. 그런데 지금 트럼프는 생각이 달라요. 트럼프 대통령은 금리 내려 이런 주의거든. 그러니까 어, 이게 참 정치인과 아, 경제학자의 차이예요. 트럼프 대통령도 공부는 경제학 뭐 저 경영 엠비에이를 했나 뭐 하여튼 그쪽 일을 했고 사업을 했던 사람이잖아요. 부동산 개발. 근데 정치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경제학 논리는 경제학 논리지만 내 정책은 달라. 야, 관세를 올려. 그래가지고 뭐 미국이 무역 적자 이런 거 빨리 벗어나야겠어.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 수입 물가가 올라가는, 아, 그건 난 모르겠고 <laughs> 수입 물가가 오르는 건 모르겠고 일단 관세 올려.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도 잡아. 그 다음에 또 금리도 낮춰. 왜냐하면 기업들이 일을 어, 기업들이 좋아져야 되니까. 그러니까 서로 상충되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그거를 밑에 참모들이나 경제학자들이 어떻게 이걸 풀 거냐. 그러니까 지금 아마 재무장관 후보자인 베센트가 머리가 아플 거예요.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지? 이러면서. 근데 이제 대통령은 정치인이니까 일단 내질르고 보는 거죠. 일단 내질렀다가 지금 안 좋은 상황인 대통령도 있습니다만 잘 내질러야 돼요. 그러니까 내질를 때. 그래서 지금 문제가 파월하고 어, 그러니까 연준하고 트럼프하고의 긴장 관계가 지금 월가가 눈치를 보는 거예요. 월가가 눈치를 본다는 얘기는 자칫 잘못하면 자금 흐름이 꼬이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돈이 들어오던 게 덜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조정을 받는 거죠. 요런 위기가 있습니다. 요런 어떤 리스크가. 그 다음에 음, 요거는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예요. 오늘 나와 있는 책, 이 기사 제목에서 보듯이 월스트리트 저널이 약간 브레이크를 걸려고 합니다. 지금 시장 랠리에 대해서. 그래서 어, 이 칼럼을 쓴 사람이 주장하는 바는 뭐냐면 너무 좋아, 시장이 지금 너무 좋아. 주식도 그렇고 디지털 자산 시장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 모든 사람들이 낙관적이야. 이천이십오 년도에 미국 경제가 잘 될 것 같아. 주식도 사면 다 오를 것 같아. 와, 너무 좋다. 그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오, 모든 사람이 다 뭔가 기대감을 갖고 있고 될 것 같고 이러면은 오히려 시장은 힘들어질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청개구리 이론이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다 좋다고 할 때, 모든 사람들이 다 산다고 할 때 나는 조용히 팔아야 된다. 모든 사람들이 빨리 판다고 할 때, 모든 사람들이 모든 걸 집어 던질 때, 주식이건 뭐건 다 패대기 칠 때, 그래서 가격이 뚝뚝 떨어질 때 나는 어떻게 한다? 조용히 산다. 요거거든요. 청개구리 전략이라는 게. 지금 근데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이런 칼럼이 나왔어요, 지금. 그러니까 아까 연준하고 연준이 지금 시장을 불편해하는 거하고 비스무리한 건데 투자 전략적인 차원에서는 이제 짱을 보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사야 될 땐가 팔아야 할 땐가. 근데 이제 암호화폐 그 디지털 자산 시장만 놓고 보면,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주변에 한번 물어보라고. 주변을 관찰을 해보세요. 어, 잘 관찰을 해보세요. 제가 그래서 최근에 만난 사람들한테 다 물어봐요. 어, 혹시 뭐 코인 투자 같은 거 하십니까? 어떻게 보세요? 뭐 이런 거 물어봐요. 물어보면은 이 양반들이 뭐라고 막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해보는 거예요. 아니면 뭐 내가 아, 디지털 자산 시장 코인 투자하는 거 알고 있는 사람, 알고 있는 어떤 지인들이 전화가 온다거나 막 이제 뭐 물어본다거나, 야 어떻게 됐냐, 뭐, 뭐 사야 되냐 이런 거 물어보는 게 그 빈도가 얼마나 높은지, 그리고 실제로 행동에 옮기는지 그걸 잘 보시면 이 청개구리 전략이 맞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산타랠리 말씀을 드릴게요. 아, 계속 어, 약간 네거티브한 얘기만 하다 보니까. 자, 산타랠리 얘기 해볼게요. 산타랠리는 뭐냐? 어, 다음 주에 그 크리스마스 연휴가 있잖아요. 성탄절. 그러면 십이월 이십오일 이전과 이후, 이전 일주일과 크리스마스가 끝나고 나서 연말 오 일 동안, 그 다음에 그 다음 해 이듬해에 이틀 동안 그걸 비교한 거예요. 이게 코인게코에서 이렇게 비교했어요. 크리스마스를 놓고 그 전과 후로 나눠서 비교를 해본 거예요. 지난 십 년 동안에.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건 뭐냐면 지난 십 년 동안에 그 크리스마스 이전 일주일과 아, 이후 일주일을 놓고 봤더니 암호화폐 전체 시가총액이 어떻게 됐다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건 이제 제가 기사도 썼는데요. 저희 블록미디어가 기사도 썼는데요. 이 십 년 동안에 보면은 어, 좀 재밌는 현상이 나타나요. 뭐냐면 크리스마스 끝나고 오 일, 그러니까 이십칠 일부터 오 일간, 그 다음에 그 이듬해에 이틀간 해서 일주일 동안에 어, 디지털 자산시장 시총이 모두 여덟 번 상승해요. 여덟 번.
그러니까 좋은 거잖아요. 여덟 번. 그런데 크리스마스 이후에 비트코인을 봤어요. 비트코인. 비트코인만 놓고 봤어요. 비트코인만 놓고 봤더니 어, 크리스마스 이후에 오 일간 하고 새해 이틀간만 놓고 보면 비트코인은 다섯 번밖에 안 올랐어요. 오히려 비트코인은 크리스마스 오기 전에 올랐어요. 일곱 번. 예? 이거 무슨 얘기예요? 이게 뭘 뜻하는 거예요? 크리스마스 전에는 비트코인이 더 많이 올랐어요. 전체 <clears throat> 암호화폐 시장보다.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끝나고 나니까 오히려 알트코인이 더 많이 올랐겠죠. 왜냐하면 그러니까 그 디지털 자산 시장이 여덟 번 오른 거니까. 예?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어 약간 틀어서 생각하는 거지. 산타랠리를 크리스마스를 기준으로 전과 후로 나누면 크리스마스 전에는 비트코인으로 재미를 보다가 크리스마스가 끝나면 알트로 갈아타는 거지. <laughs> 이, 제, 이 데이터를 보면 그렇게 나와요. 예? 이 데이터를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산타랠리를 잘 봐야 돼요. 근데 이천십육 년도의 경우에는 아주 특이해요. 이천십육 년도에는 어, 비트코인이 크리스마스 이전에도 십삼 퍼센트 올랐고요. 여기요. 그 다음에 그 이듬해에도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계속 이어졌어요. 그냥 그냥 주구장창 오른 거예요. 그냥 연말까지, 저 새해까지, 크리스마스 이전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때 비트코인이 얼마였게요? <laughs> 몇 천, 어, 천 달러인가 그랬어요. <laughs> 이천십육 년도에 그때 비트코인 가격이 천 달러였어요. 천 달러. 지금 얼마? 십만 달러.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죠? 이천십육 년이면 지금으로부터 팔 년 전이죠. 예? 그런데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천십칠 년, 십팔 년도는 안 좋았어요. 여, 이때가 그 crypto winter였거든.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은 어, 아직 디지털 자산이라는 말도 나오기 전이었고 비트코인이 뭔지도 모를 때였고 아직 많은 사람들이 모를 때였고 그랬는데 어쨌든 어, 비트코인이 천 달러 올라가가지고 난리가 났던 때고 지금은 어, 십만 불 와 있죠. 어, 대통, 미국의 대통령까지도 비트코인을 언급하는 거죠. 그게 불과 팔 년 됐어요. 팔 년. 팔 년 사이에 이렇게 된 겁니다. 팔 년이면은 야, 팔 년은 긴 거 아니야? 뭐 이럴 수 있지만 뭐 지금 시작, 지금 예를 들면 비트코인을 사서 팔 년 후에 어떻게 될 거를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십만 달러인데. 예? 그런 생각을 해보면 편안해, 편안해지시죠. 그러니까 산타랠리만 놓고 보면은 뭐 이제 지금 이제 크리스마스 전까지는 비트코인을 사고 크리스마스 끝나면 이, 이익 실현하고 그다음에 알트코인으로 넘어가고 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지만, 예? 역사적으로는 어, 롱텀으로 보면은 팔 년 전하고 비, 지금하고 비교해 보면은 비트코인이 얼마나 올랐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두려워할 일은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어, 코인게코라고 하는 데에서, 코인게코가 저기잖아요. 코인마켓캡 같은 거잖아요. 어, 그 리서치를 가지고 만든 거고, 뭐 이게 전체 시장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딱 맞아떨어지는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그런 특성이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저께 그 메사리 보고서 어, 이천이십오 년도 시장 전망을 하면서 이 메사리의 분석가들이 자기가 홀드해야 되겠다라고 코인을 이렇게 쭉 열세 명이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 일곱 번인가가 하이퍼리퀴드라고 하는 코인을 지목을 했어요. 우리나라에는 어, 이 코인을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물론 뭐, 어, 암호화폐를 아주, 그러니까 디지털 자산 시장을 아주 면밀하게 보시는 전문가들은 하이퍼리퀴드 얘기를 해요. 저희도 이미 아, 십이월 초에 이 분석 기사를 쓴 적도 있어요. 저희 블록미디어가 이렇게 앞서가는 미디어입니다, 여러분. 저희 뉴스를 잘 보셔야 돼요. 하이퍼리퀴드 얘기를 저희는 십일월 초에 했거든요, 벌써. 어, 저희 전문 분석가들이 있거든요. 저희는 기자도 있지만 애널리스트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기사가 났어요, 어제 밤에도. 근데 하이퍼리퀴드가 추구하는 탈중앙적인 그런 뭐 그 덱스의 기능, 그러니까 탈중앙 거래소로서의 기능, 뭘 그다음에 어, staking을 하는 기능, 이런 거에 대한 거는 조금 어, 기술적으로 되게 어려워요. 약간 이해하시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 요거가 아주 특이해요. 하이퍼리퀴드가 시장의 그 주목을 받을 때에 대대적으로 airdrop을 했습니다. 대대적으로 airdrop을 했어요. airdrop이라는 게 이제 지갑에다가 코인을 꽂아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하이퍼리퀴드 이 팀이 독특하게 뭐냐 하면 벤처 캐피탈, 대규모 투자자들, 이른바 고래 투자자들, 이런 사람하고 우리, 우리는 잘 안 놀 거야. 쉽게 말하면 이런 태도예요. 과거에 우리가 기억하는 중요한 암호화폐, 그러니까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크게 성공한 프로젝트들, 대표적으로 솔라나 같은 경우에요. 솔라나는 그 후원자가 누구였죠? 뽀글머리였죠. 샘 뱅크만 프리드가 솔라나를 엄청 밀어줬어요. 그러다가 S, 어, 에프티엑스가 망하고 어, 샘 뱅크만 프리드가 감옥에 갇히고 하면서 솔라나 거의 붕괴 직전까지 갔거든요. 왜냐면 가장 강력한 후원자가 난리를 치고 없어지면서 솔라나가 막 헤맸다고. 근데 물론 다시 살아났지만. 그리고 어, 우리가 잘 아는 무슨 벤처 기업들, 어, 스타트업들도 뒤에 다 브이씨들이 있어요. 전주들이 있다고요. 그 다음에 그런 애들이 코인을 발행할 때 어, 투자를 받으면서 코인도 막 배정해주고 막 이랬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 코인들이 상장이 되면은 갑자기 막 상장되자마자 물량이 막 쏟아져가지고 개미들만 손해를 보는 경우도 비일비재했어요. 예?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고요. 지금 이제 지금 약간 의심스러운데 저는 업비트나 빗썸이 지금 연달아서 코인들을 막 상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다 그런 코인들에는 쉽게 말하면 이제 사전 투자했던 브이씨들도 있고 고래들도 있다고요. 큰 손들이 다 이미 장악을 하고 있다고요. 근데 하이퍼리퀴드는 자기 코인의 칠십 퍼센트를 airdrop으로 때려버렸어요. 그냥 칠십 퍼센트가 그냥 시장에 뿌려진 거예요. 쫙. 그래가지고 어, 커뮤니티 중심으로 뭘 해보겠다. 물론 과거에도 커뮤니티 중심으로 뭘 해보겠다는 팀들이 무수하게 많았어요. 근데 다 안 되게, 아, 다 그렇게 완벽하게 성공했다고 하는 데가 별로 없어요. 근데 하이퍼리퀴드가, 아, 자기네들은 우리를, 우리한테 대규모로 뭐 투자하는 브이씨나 이런 거하고도 거리를 멀게 하고, 아, airdrop을 확 때려가지고 그야말로 탈중앙화된 그런 걸 해보겠다라고 하는 팀이에요. 물론 이 팀이 끝까지 그런 기조를 견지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기술적으로 다른 덱스하고 다르게, 다른 이제 staking하고 다르게 에, 뭔가를 이렇게 하려고 하는 부분은 좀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 저도 이해 안 가는 부분도 있고 그런데, 여하튼 이에, 이 하이퍼리퀴드 팀이 추구하고 있는 것 자체는 굉장히 주목할 만해요. 우리가 이제 항상 머릿속에 생각하는 게, 야, 이 코인 괜찮아? 어, 괜찮아. 왜 괜찮아? 그거 에이식스틴지가 투자했대. 뭐 이런 거. 그런 거 다 우리가 은근히 안다. 우리가 은근히 그걸 바란다고요. 야, 이 뒤에 backer가 누구래? 누가 투자했대? 아, 그거 누가, 누가 산 거래? 그거 뭐 어디서 투자했대? 누가 큰 손이대? 누가 뭐 이렇게 뒤에서 핸들링한대? 그럼 우리가 따라 산다고요. 사실 주식 투자도 그러잖아요. 작전주. 작전주가 요즘에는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만, 야, 그 뒤에, 뒤에 그 쩐주가 누구래? 예? 쩐주가 뭐 혹시 용산에 사는 그, 그분이래? 뭐 이런, <laughs> 이런 거잖아요. 예? 이, 이게 이제 사실 주식시장에서도 먹히는 것처럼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어, 먹히거든요. 그런데 하이퍼리퀴드는 그렇게 가지 않겠다고 일단은 얘기를 하는 팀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주목해 볼 만하다는 거죠. 제가 이 회사하고 관계 없어요. 저는 하이프 코인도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하이퍼리퀴드가 추구하는 어떤 기술적인 지향점이나 이런 것도 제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단계예요. 그런데 딱 하나, 대규모 airdrop을 때렸다라고 하는 거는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고, 브이씨하고의 관계나 이런 거를 조금 멀리 하려고 하는 팀이다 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 뭐 매수 추천 이런 거 아니에요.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좀 눈여겨보자 이런 차원입니다. 저희 이 블록미디어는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을 올해 내내 했습니다. 제대로 된 디지털 자산 시장을 만들어보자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지해 주셔야 돼요. 블록미디어는 미래를 위한 혁신을 지지합니다. 자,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기본이죠. <laughs> 그리고 알림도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여덟 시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